짠.
선수 입장.
오늘은 가람부나이 골프클럽에 오셨어요. 오늘의 각오, 큰언니.
열심히 하자.
열심히 하자. 땅 파지 말자. 친구.
땅 사자.
땅 사자. 오케이. <laughs>
난 땅.
그러니까 이거 되게 예쁘다.
큰언니랑 갔다가 아 이거 살까 말까 하다가
그러니까 잘 샀어, 잘 샀어.
옆에서
예쁘다. 나도 사고 싶다.
이쁘죠?
색깔이 진짜 조금 약간 진짜 특이해.
근데 좀 흠이 있다면 수납이 좀.
아, 수납이 별로 없구나.
네, 수납이 적어.
근데 있을 건 다 있는데?
다 있죠? 여기 볼록도
안에가 어떻게 된 거야?
수납이 없어, 신발이.
신발이, 아, 신발 들어가기 좀 그렇구나.
안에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똑같이. 카카오.
아우, 야, 야, 아우, 완전히, 이 뭐 이렇게 너무 예뻐.
카카오, 카카오.
어?
난 카카오.
그러니까 다 카카오, 너무 예쁘다.
얘도 세핑이니까 이거 <laughs> 얘는 없어.
어머. 야, 이쁘다, 이쁘다.
나는 세핑.
제일 무서운 사람이 장비빨 되게 좋은 사람들이, 장비빨 엄청 좋은 사람.
맞아, 나 장비빨. 장비빨 끝장나.
그러니까, 야, 예쁘다.
내 것도 진짜 많이 꼬질꼬질해졌다.
그러니까,
그래?
다 이뻐. 백들이 요즘에 한국 것들은, 한국 것들이 아니지.
한국 것들이 이뻐요.
한국 것들이 뭐, 너무 예뻐.
네. 같은 브랜드여도, 같은 마스터건이어도 일본이랑 한국 틀리고 여기도 틀리거든요.
아, 같은 브랜드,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한국 게 더 예뻐. 맞아.
틀려.
그게 있더라고. 좀 해고 와봐봐. 뭐 버디를 하든지 홀인원을 하든지 뭘 어떻게 뭔가를 한번 해보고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야, 버디.
버디를 위하여, 버디를 위하여, 위하여!
거기가 짧다며.
<laughs> 가지고 있으면서 오늘 뭔가 사건을 좀 저질러 보세요.
이거야, 이거.
오늘의 우리 캐디님, 캐디님이 누구시나? 캐디님?
Alba.
알바, <laughs> 알바래 오늘. <laughs> 아, 파트타임? 아니, 파트타임일 리가. Part-time? Today?
Part time today.
알바. 아, your name is 알바?
나이가?
Pila mo?
와, 애기다.
16. 멍이야.
Young.
진짜로? 6살이야.
와.
완전 애기다.
이쪽으로 가세요. 네. 재밌게 치세요. 안녕. <laughs> 지금 티샷 하러 이제 가는군. 아, 정글정글.
클럽하우스가 여기 있어서 가본다. 어떻게 안녕하십니까? <laughs> 가람분하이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 앉으세요.
<laughs> 우리는 여기서 차 한 잔 마시자.